안녕하세요. 기후사회연구소 한빛나라입니다.
보고서 나왔던데요. 네, 보고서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최근에 백종원 대표가 예산시장 살리기 프로젝트를 해서 성공을 거두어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이 예산시장 살리기 프로젝트가 취약한 우리 석탄발전소 지역의 정의로운 전환과 똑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석탄발전소를 문을 닫고 나면은 이 지역들이 어떻게 살아남아야 될지를 지원하는 것이 정의로운 전환인데요. 그것이 그렇다면은 침체되어 있는 예산시장을 살리는 그것과 본질적으로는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 정부에서도 그리고 지방정부에서도 정의로운 전환을 위해서 다양한 대책들을 수립했는데요. 그러면 그러한 대책들이 예산시장을 살렸듯이 이 석탄발전소 지역들을 살리는데 정말 효과가 있을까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우리 연구소에서 이렇게 보고서를 발간했는데요. 이 보고서에서는 지금 현행 정의로운 전환 정책이 어떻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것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문제점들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연구해서 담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짧고 핵심만 알기 쉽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 석탄발전소 지역이 위기인가요?
네, 석탄발전소 지역의 위기인지를 보려면 먼저 석탄발전소 지역이 어디인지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그 전국적으로 2022년 기준으로 58기의 석탄발전소가 있었고 그중에서 2036년까지 28기를 폐쇄하기로 확정을 했습니다. 이 석탄발전소가 이제 있는 지역들은 강원도의 동해시, 그리고 인천의 옹진군, 그리고 충청남도의 태안군, 보령시, 당진시, 그리고 경상남도의 고성군과 하동군입니다. 이 지역들은 이제 일단 석탄발전소의 특성상 석탄발전소는 석탄 반입이 쉽고 그리고 냉각수 확보가 용이한 그런 바다를 면한 지역에 이제 입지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도심에서 좀 멀죠? 네, 어떻게 보면은 소외된 지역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 7개의 석탄발전소 지역 중에서 5곳이 행정안전부가 지정한 인구 감소 지역이고요. 그리고 4개 지역이 지방소멸 위기 지역으로 이렇게 분류가 되고 있고 7개 지역 모두 응급의료 분야 의료 취약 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지역에서 석탄발전소는 지역에서 가장 중요한 산업의 근간이 되는 거죠. 그럼 그것을 문 닫았을 때 그 영향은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그 우리 석탄 발전소 지역들은 가뜩이나 소멸 위기에 몰려 있는데 이제는 석탄 발전소 폐쇄 이후까지 준비해야 되는 어떤 이중의 위기에 처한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석탄발전소 폐쇄가 지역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나요?
네, <clears throat> 아무래도 취약한 지역이다 보니까 석탄발전소 폐쇄가 이제 좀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석탄발전소 폐쇄가 단순히 어떤 뭐 발전소 일자리 몇 개가 없어졌다, 또는 지역의 GDP가 감소했다, 이렇게 봐서는 조금 곤란할 것 같고, 왜냐하면 사회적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이거든요. 실제로 해외에 그 탄광이나 발전소를 폐쇄했던 그 선행 사례들을 보았을 때는 석탄 발전소를 이제 폐쇄했더니 그 지역의 이제 인구가 줄어들었고요. 빈곤율이 증가했고, 그리고 특히 청년 인구가 줄다 보니까 출산율이 떨어지고 고령화가 심화되고, 그러니까 인적 자본이 굉장히 저하하고, 그리고 이제 출산율 떨어졌다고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보육 인프라라든지 또는 교육 인프라가 같이 덩달아 하락하고, 그렇게 이제 지역의 어떤 경쟁력들을 상실하게 되죠. 그러면은 어떤 지역의 개발 기회도 갖지 못하죠. 네. 그렇게 나쁜 영향들이 있었고, 또 그뿐만이 아니라 취약한 지역들이니까 이민 그 지역에 있던 그런 기존의 어떤 문제들, 예를 들면 젠더 불평등이라든지 또는 뭐 인종의 어떤 문제라든지 그런 기존의 사회 문제들이 더 확대돼서 사회적인 어떤 그 불안정을 심화하고요. 그리고 이 지역에 살던 주민들이 조금 우리만 버려졌나? 이런 사회적인 소외감? 그런 것들이 또 사회적 위기로 이어지는 그러한 경향들을 관찰할 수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국내에서는 어떠냐? 그것을 알기 위해서 이번 연구에서는 사전 사회영향평가를 한번 시도해 봤습니다. 사전 사회영향평가는 그 툴을 그 유럽연합에서 정책을 수립하고 운영하는 그 과정 전반을 관장하는 가이드라인이 있거든요. 더 나은 규제라고 하는 더 나은 규제의 안에 있는 그 사전 영향평가의 툴들을 적용해서 우리 국내의 석탄발전소 폐쇄의 영향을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분석을 해봤더니 석탄발전소 폐쇄가 우리 이 석탄발전소 지역에 굉장히 다양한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었는데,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 석탄발전소 폐쇄가 이 취약한 지역 사회의 사회적, 그 경제적 기반을 위태롭게 해서 결과적으로는 사회적 위기를 촉발할 기폭제로 작용할 그런 우려가 있었습니다. 석탄발전소를 폐쇄하면은 간접고용 노동자들의 일자리 문제도 있지만 지역의 경쟁력을 저하시켜서 어떤 개발 기회를 갖지 못하는 그러한 이제 영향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이게 인구가 줄어들다 보니까 여러 가지 우리 사회적인 기반의 어떤 인프라들이 투자가 줄어들고 품질이 하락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지역 매력도가 저하되고 인구가 더 감소되는 그런 또 영향이 미치죠. 그러니까 석탄발전소 지역이 국내 7군데잖아요. 그럼 기초지자체가 226개가 있는데 고작 3%에 불과한 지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3% 지역에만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고 이렇게 부정적 영향이 더 심화되는, 그래서 탈석탄 지역과 비탈석탄 지역 간의 불균형을 심화하는 그러한 이제 영향도 미칠 수가 있고, 그리고 석탄발전소가 지방정부에 이렇게 지급하는 그 세수가 있잖아요. 그 세수가 줄어들면 지방정부의 재정난이 심화되고, 그것은 지방정부의 조직과 지방정부의 자치 역량에까지 부정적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그리고 석탄발전소 폐쇄의 긍정적인 혜택은 전 국민이 다 보는데, 피해와 비용은 석탄발전소 지역이 홀로 감당해야 되는, 거기서 나온 어떤 불공평한 그런 점들이 사회적 갈등을 또 야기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석탄발전소 지역 주민들은 석탄발전소 옆에 이제 거주를 하면서 오랜 시간 동안 어떤 피해를 감수를 해왔는데, 이분들이 에너지 전환에 따른 석탄발전소 폐쇄 과정에서 다시 한번 또 피해자가 돼야 되는 그런 기후 정의의 문제, 공간 정의의 문제, 그런 것들이 있는 것이죠. 근데 한편으로는 또 국내에서 그 석탄발전소 폐쇄하는 게 뭐 사실상 LNG 발전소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실직 일자리가 그렇게 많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영향이 뭐 지역의 위기를 촉발할 만큼 심각하지 않다, 그건 좀 기우다, 이런 또 시각도 있을 수 있어요. 예. 지금 상황에서는 틀린 말은 아니죠. 그런데 이들 지역의 어떤 메가 트렌드를 고려할 때는 과연 그럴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이 지역은 지금 지방 소외를 겪고 있고, 지방 소멸 위기에 있고, 인구 가수 줄어들고 있고, 저출산 고령화 심화되고 있고, 여러 가지 이런 사회적인 메가 트렌드가 있잖아요. 이런 추세를 고려할 때 지금 당장에는 그게 기후처럼 보여도 이러한 그 메가 트렌드가 진행된 향후에는, 왜냐하면 석탄발전소 폐쇄라는 것도 지금 당장 하는 게 아니라 10년, 20년에 걸쳐서 진행이 되거든요. 그럼 10년, 20년 뒤에 그때 그 사회, 지역사회에 미치는 영향은 지금과는 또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이후의 시점에서는 이게 기후가 아닐 수도 있다. 예를 들면은 그 캐나다의 그 아연광산 지역이었던 그 파인포인트 지역은 그 지역이 너무 외져 있고 그 광산을 폐쇄한 이후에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봐서 지역을 살리기보다는 그 지역 주민들이 더 나은 취업 기회를 찾아 이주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정책을 펼쳤어요. 체계적인 소멸 정책을 펼쳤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지금 우리 지역들이 체계적인 소멸을 준비해야 된다 이러면은 너무 극단적인 옵션으로 들릴 수 있지만, 2050년도 우리의 어떤 지방 소멸과 인구 감소와 저출산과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진행됐을 때 상황에서는 어쩌면 체계적인 소멸이 현실적인 옵션이 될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부정적인 영향을 줄이기 위해서 어떤 대책들이 있을까요?
그 대책으로 우리가 마련을 한 것이 이제 그 정의로운 전환 정책인데요. 2021년도 3월에 대통령이 보령 화력발전소 앞에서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누구도 소외되지 말아야 한다는 정의로운 전환을 선언을 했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같은 해 9월 달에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법이 제정이 되었고, 법뿐만이 아니라 지방정부 차원에서도 다양한 조례와 어떤 정책들이 많이 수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법에 근거를 해서 2023년도 4월에 탄소중립위원회에서 제1차 국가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계획이라고 하는 것을 발표를 했고, 그리고 또 지역 차원에서는 우리나라 석탄발전소의 절반이 입지해 있는 충남도가 가장 또 열심히 정의로운 전환을 정책을 세우고 있는데요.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계획을 또 수립을 했죠. 우리 정책들을 보면은 그 가장 골자는 산업 전환과 노동 전환입니다. 산업 전환은 지역의 기업과 어떤 산업 구조가 저탄소로 전환될 수 있도록 그것을 지원하는 정책이라고 할 수 있고, 또 노동 전환이라고 하는 것은 탄소 중립의 이행 과정에서 또 일자리를 잃거나 피해를 보는 노동자가 없도록 그 노동자들의 재취업과 그리고 창업을 지원하는 그런 정책이죠. 앞서 봤듯이 석탄발전소 폐쇄의 영향이라고 하는 것은 꼭 그 지역의 기업과 노동자한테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지방 정부의 조직과 재정에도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교육과 여러 인프라들에도 영향을 미치고, 인구에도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지역의 어떤 사회적인 위기감, 사회적 불안, 사회적 갈등, 여러 가지 그 영향이 굉장히 광범위한 것을 봤잖아요. 석탄발전소 폐쇄의 영향은 이렇게 광범위한데 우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정의로운 전환 정책은 산업 전환과 노동 전환에 집중되어 있으니까 이 광범위한 영향을 모두 아우르기에 굉장히 부족하다는 거죠. 우리 저출산 대책과도 굉장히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난 15년 동안 우리 정부가 280조의 예산을 투입해서 저출산 대책을 세워서 수행을 했지만 그 결과가 지금 완전한 실패잖아요. 그래서 이 실패에 대해서 여러 전문가들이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저출산이 문제가 아니라 저출산은 사회적 문제의 결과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가족의 기능이 바뀌었고 남녀의 성역할이 변했고, 그리고 이제는 개인의 삶의 질이 더 중요해졌고, 여자들이 사회활동이 왕성해졌고, 교육과 여러 가지 양육 비용이 굉장히 증가했고, 여러 가지 요인들이 영향을 미쳐서 출산율이 오르지 않는 거잖아요. 이러한 그 저출산을 야기하는 근본적인 문제는 이렇게 광범위한데 출산 대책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지금 그 실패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잖아요. 석탄발전소 폐쇄와 정의로운 전환도 똑같은 것 같아요. 네, 그 석탄발전소 폐쇄 영향이 이렇게 넓은데 대책은 굉장히 협소하면 효과가 있을까요?
그럼 지금의 정책은 효과가 없다는 의미인가요?
방금 이제 저출산 대책이 출산 장려 정책에만 집중을 하는 바람에 효과를 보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교훈은 에너지 전환의 어떤 정의로운 전환도 발전 에너지 부분의 일자리 문제로만 접근을 해서는 실패한다. 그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우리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네, 산업 전환과 노동 전환을 골자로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산업 전환 차원에서는 어떤 정의로운 전환 특구를 설립하고 또 정의로운 전환 지원센터를 만들고, 그래서 서해안에 풍력단지를 조성하고 그리고 수소 플랜트를 만들고 그런 계획들을 지금 내놨고, 노동 전환 대책으로는 실직 피해를 입은 노동자들의 재취업과 창업을 지원하는 그런 내용을 내놨는데, 노동자들의 재취업을 지원하려면 교육만 해서는 안 되고 일자리가 있어야지 취업을 할 거잖아요. 근데 일자리가 있으려면은 기업을 유치해야 되죠. 그런데 이렇게 소멸 위기에 있고 인적 자본이 취약한 이러한 지역에 기업 유치가 쉽나요? 해외의 뉴클라이밋 연구소가 네 군데에 이런 그 전환 사례를 연구를 해서 내린 결론이 뭐냐면, 기업을 유치하고 그리고 숙련된 노동자들의 유출을 막으려면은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것은 교육과 교통 인프라더라, 이러한 결론을 내렸어요. 네. 그래서 민간 자본을 유치를 하고 그리고 이런 교육과 교통 인프라를 개선을 할 때 이제 기업이 유치가 되고 지역의 일자리가 창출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의 지금 정의로운 전환 정책이 민간 투자를 활성화하고 그리고 교통과 교육의 인프라를 개선하는 그런 부분들을 포함하고 있나요? 전혀 안 그렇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의 정의로운 전환 정책이 지역의 사회적인 메가 트렌드를 충분히 고려했나, 그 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역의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정책은 아무래도 정책 효과가 없겠죠. 메가 트렌드가 심화되고 향후에는 20년, 30년 뒤에는 지금 우리가 수립해 놓은 정의로운 전환 정책이 그 특정 미래 시점에서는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그 지역의 어떤 그 메가 트렌드를 충분히 고려해서 미래에도 유효한 정책으로 수립을 해야 한다. 그러한 점이 또 있고요. 그리고 정의로운 전환 정책의 정책 이행 기반이 취약하다는 점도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그 탄소중립 기본법에 따르면 정의로운 전환은 탄소 중립으로 이행 과정을 돕는 정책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탄소 중립 이행 과정에서 영향을 받는 산업이 어디냐면 석탄발전소가 있는 발전 부문, 기름으로 가는 내연기관 자동차 부문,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굉장히 특정한 섹터에 대한 정책이라는 거죠. 정의로운 전환 정책이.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지역적으로도 이 정의로운 전환 정책이 모든 지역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석탄발전소가 있는 아주 소수의 7개 지역에만 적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의로운 전환은 특정 섹터와 특정 지역에만 적용되는 그러한 특정한 부분에서 발생한 이슈에 대응하기 위한 탄소 중립 정책의 하위 정책으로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발전 부분의 어떤 전환을 위한 사회적인 영향을 대응하기 위한 그러한 발전 부분의 사회 정책으로서 핵심 정책이 아니라 지류 정책이다. 그래서 주변적이다. 그러니까 사회 정책으로 뿌리내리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러니까 정의로운 전환 정책이 전국에 적용되는 어떤 보편적인 정책도 아니고, 그리고 정확히 사회 정책도 아니고 약간 발전 부분에 종속된 어떤 지류 정책으로서 어떤 정책을 이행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굉장히 취약하다. 그런 점이 문제죠.
그러면 어떻게 개선해야죠?
저는 정의로운 전환 정책이 왜 나왔는지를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정의로운 전환 정책은 우리가 에너지 전환을 하려다 보니까, 예를 들면 뭐 석탄발전소를 폐쇄하려다 보니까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사회적인 문제들이죠. 뭐 일자리 문제도 있고 또 지역 경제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도 저희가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또 지역의 어떤 뭐 위기감 조성, 불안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해결하지 않고서는 아, 에너지 전환이 어렵구나. 그런데 사회적인 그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즉 사회적인 어떤 영향, 부정적인 영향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정의로운 전환 정책인데, 그것이 충분히 그 처음 수립됐던 그 본연의 역할에 충실한지 그것을 좀 잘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만약 그렇지 않다고 했을 때는 우리가 좀 더 그런 사회적인 영향에 잘 대응하도록 만들면 정의로운 전환 정책을 개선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사회적 영향이라고 하는 것을 대응을 해서 정의로운 전환을 실현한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의견이 해석이 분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지 정의로운 전환을 실현하는 건지 거기에 대한 어떤 정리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유럽의 사례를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 유럽의 모든 정책은 유럽 사회권 기둥의 실현에 기여를 해야 됩니다. 사회권 보장이죠. 그러니까 모든 정책은 유럽의 사회권 보장에 기여를 해야 되는데, 유럽의 사회권 보장 그 핵심적인 내용과 정의로운 전환에 대한 내용을 속성을 비교를 해보면 그게 거의 완벽하게 일치를 하거든요. 결국에 무슨 말이냐면 그 정의로운 전환에 대해서도 유럽에서 이제 회원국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지역별로 국가별로 분분한 해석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것을 딱 정리를 했어요. 어떻게? 정의로운 전환을 실현하는 것은 즉 사회권 기둥을 실현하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함으로써 그 정의로운 전환 정책을 어떤 최상위 사회 정책의 일환으로 편입시켰죠. 그럼으로써 정책의 이행 기반을 굉장히 다졌고 우리도 이 정의로운 전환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한국의 큰 테두리에서의 어떤 사회 정책과 어떤 연결 관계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체계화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의 경우에는 정의로운 전환을 어떤 지역과 특정 섹터에 해당하는 어떤 지류 정책으로 프레임으로 수립을 해놨는데 유럽 같은 경우에는 그것이 특정 지역과 어떤 발전이라고 하는 특정 섹터에만 적용되는 그런 정책 프레임이 아니고 정의로운 전환을 인구 변화, 인구 감소와 고령화라고 하는 그런 인구 구조 변화의 맥락에서도 정의로운 전환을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디지털 전환에서 어떻게 사람들이 뒤처지지 않도록 할 것인지에 대한 맥락에서도 정의로운 전환이라고 하는 그 프레임을 받아들였거든요. 무슨 차이가 있냐면 정의로운 전환을 굉장히 보편적인 정책 프레임으로 격상을 시켜놨어요. 반면에 우리는 특정 지역의 발전 부분에서만 정의로운 전환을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굉장히 차이가 있죠. 네. 즉 정책 이행 기반이 우리는 굉장히 좀 약하고 이런 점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유럽에서 어떻게 그 정책 프레임 자체를 이행 기반을 다져놨는지 그걸 비교해보고 좀 받아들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추상적인 것 같은데 소장님 생각은 어떠세요?
네, 우리가 그 진로를 결정할 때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 하지 말고 잘하는 걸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것처럼 이 지역에서도 지역 기반의 정책을 수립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정의로운 전환이라고 하는 것이 그 지역의 자산이 뭔지 역량이 뭔지를 면밀히 분석해서 그것을 바탕해서 정의로운 전환 정책이 수립이 돼야지 정책 실효성을 가지거든요. 예를 들면 지역이 하고 싶어서 뭐 첨단 우리는 뭐 바이오 산업단지를 만들겠다 이랬을 때 그것을 그 바이오 산업단지를 키울 수 있는 그 지역의 어떤 자산이 있는지 역량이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러한 것의 어떤 혜택을 지역이 가져가기 힘들 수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첨단 산업보다는 우리 석탄발전소 지역들은 좀 소외되고 이제 취약한 농어촌 기반의 어떤 지역들이니까 좀 전통 산업을 다각화하는 게 낫다는 그 조언을 좀 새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안타깝게도 우리 모든 석탄발전소 지역들이 석탄발전소 폐쇄 이후에 여전히 활력 있게 지속할지는 조금 장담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어쩌면 조금 소멸할 지역도 나타나지 않을까, 좋지 않지만 그런 예상도 하는데요. 앞서 제가 이제 캐나다의 그 체계적인 소멸을 준비했던 마을의 사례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사례도 참고해서 우리 지역이 어떻게 발전소 폐쇄 이후를 준비할 것인지를 지역의 특징과 자산과 인적 자본과 인프라 여러 가지를 면밀히 분석해서 당장 우리 지역에 맞는 지역 중심의 정책을 준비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그것이 또 중요한데요. 저는 이 정의로운 전환 정책이 지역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다른 중장기 정책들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중장기 정책들과 굉장히 연결해서 연계해서 검토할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그 지역의 중장기 정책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우리의 어떤 인구 대책, 우리 지역의 지역 개발 대책, 그리고 우리 지역의 어떤 뭐 소멸 대책, 여러 가지 이런 중장기 대책들이 있는데, 고성시의 어떤 지방 소멸 대책이 정의로운 전환 대책과 다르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것은 굉장히 같은 대책이에요. 네, 이게 정의로운 전환이 에너지 부서, 고용부서의 일이 아니고 그것은 그 지역의 모든 부분이 관여해서 그런 그 통합적으로 연계해서 검토하고 그럴 필요가 있고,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럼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그러기 위해서는 또 저희 방법론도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중장기 대책들과 정의로운 전환 정책을 통합적으로 연계해서 검토한다는 것은, 즉 그 다양한 그 섹터와 뭐 부서랑 부서 간에 어떤 의사소통이 활발하게 돼야지 가능하잖아요. 이것이 이런 소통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활발하게 해서 그 정책들을 연계하고 통합할 것인가에 대한 그 본격적인 고민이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가 지금은 사회적 대화 뭐 이런 것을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렇게 그 협의와 조율을 활성화하는 수단은 꼭 사회적 대화만 있는 것은 아니고요. 또 굉장히 다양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같이 공동의 목표를 수립을 해서 그 부서 간에, 섹터 간에 공통의 목표를 세운다든지, 아니면은 뭐 서로의 어떤 정책 계획을 검토할 수 있는 동료 리뷰라 동료 평가의 어떤 그런 툴을 마련한다든지, 혹은 통합적 영향 평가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수단이 될 수 있고, 그런 소프트 거버넌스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이런 섹터 간의 어떤 통합적인 연계에 바탕한 정책 수립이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결국에는 앞서서 제가 백종원 대표의 예산시장 살리기 프로젝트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예산이 석탄발전소 지역이 아니라서 그렇지, 만약에 거기가 뭐 보령시장 살리기라고 했다고 하면 그 프로젝트가 바로 정의로운 전환 정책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결국에는 지역의 매력도 제고라고 하는 것으로 귀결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석탄발전소 지역에 살고 있지 않다면 석탄발전소를 폐쇄하고 또 정의로운 전환을 실현하는 것이 나랑은 무슨 관계가 있지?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석탄발전소를 폐쇄하는 것은 석탄발전소 지역이 원해서도 아니고 발전사가 원해서도 아니고요. 우리 국가적인 에너지 전환 계획 때문이죠. 그러면은 에너지 전환을 왜 하냐? 대기 중에 온실가스를 줄이고 그리고 오염물질 배출도 줄여서 결국에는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더 깨끗하고 청정한 환경에서 살기 위해서 하는 것이잖아요. 이 석탄발전소를 폐쇄했을 때 그 혜택은 우리 모두가 같이 누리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 석탄발전소 폐쇄 이후의 대책에 대해서도 우리가 많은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하나의 에너지 시스템 안에서 살고 있으니까요. 앞서서 백종원 대표의 예산 살리기 프로젝트를 제가 여러 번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그 백종원 대표의 이 예산시장 살리기 프로젝트가 왜 성공했냐? 물론 백종원 대표의 헌신과 그리고 지역 상인들의 노력이 있었지만 그 무엇보다도 예산시장을 찾아준 우리 국민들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정의로운 전환을 실현하기 위해서도 우리 국민들의 많은 관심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